시커먼 밤하늘을 찢어발길 듯한 굉음과 함께 붉은 혀가 허공을 낼름거렸다. 매캐한 연기가 콧속을 파고들어 폐부 깊숙한 곳까지 찌르는 고통에 김노인은 쿨럭거리며 땅바닥을 굴렀다. 눈앞이 온통 핏빛으로 일렁이는 아비규환 속에서 마을의 공동창고는 마치 거대한 짐승이 발악하듯 무서운 기세로 타오르고 있었다. 불이야! 여기 불이 났다. 어서 물을 가져와라. 다급하게 외치는 김노인의 목소리는 갈라져 쇳소리가 났고 검댕이 잔뜩 묻은 그의 주름진 손은 허공을 허우적거렸다. 그는 자신의 옷자락에 불똥이 튀어 살점이 타들어가는 고통조차 잊은 채 오직 마을 사람들의 일년치 피땀이 서린 곡식을 구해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불길 속으로 뛰어들려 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어둠 속에서 튀어나온 거친 손들이 김노인의 뒷덜미를 우악스럽게 낚아챘다. 이놈! 네 놈이 기어이 일을 저지르고 마는구나. 신성한 마을 창고에 불을 지르다니. 네가 정녕 미치지 않고서야 어찌 이런 짓을 벌인단 말이냐.